우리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이십니다. 언약은 말씀을 통한 약속을 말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해서 약속을 주시고 주신 약속은 반드시 이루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언약 가운데 가장 중요한 비밀이 있습니다. 그 어떤 것으로도 이해할 수 없는 비밀입니다. 바로 삼위일체 하나님의 비밀입니다. 성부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말씀을 통해서 역사를 하십니다. 말씀을 주시고 말씀으로 모든 것을 주관하시면서 그 말씀으로 장차 모든 것을 심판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속에 있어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세 가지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골로새서 2장 2절과 3절 말씀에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비밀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다고 하셨습니다. 어떤 지혜고 어떤 보화며 어떤 지식일까 하는 것입니다. 세 가지 비밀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나타날 때 가장 중요한 지식이 되어지는 것이고 가장 중요한 지혜가 되는 것이며 가장 값진 보화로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 세 가지. 그 첫 번째가 참 왕으로서 마귀의 일을 멸하셨습니다. 요한일서 3장 8절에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심이라 하셨습니다. 불신자들이 잡혀서 꼼짝달싹 못하는 한 가지가 운명입니다. 아무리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 재벌이랄지라도, 지식을 가지고 있는 지식인이랄지라도, 세상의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랄지라도 절대로 벗어날 수 없는 한 가지 운명, 이 운명이 마귀가 가지고 있는 올무인 것입니다. 이 영적 올무를 완벽하게 해결하신 분이 바로 그리스도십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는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완전하게 해방해 주셨습니다. 십자가상에서 피 흘리시고 죽으시면서 마지막으로 선언을 하시기를 내가 다 이루었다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는 모든 죄로 인한 저주와 재앙, 모든 문제를 이미 다 해결하셨습니다. 우리 입장에서 보면 여전히 많은 문제가 남아있고, 여전히 많은 어려움이 있고, 여전히 많은 고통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밀인 것입니다. 불신자들은 내가 보고 내가 가지고 내게 있는 것을만 사는 사람들을 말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내가 중심이 아니라 나를 구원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가 하신 일, 그리스도께서 주신 것, 그리스도께서 인도하심을 따라 사는 사람들을 신자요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불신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영접하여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요, 그리스도께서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말씀하신 다 이루었다 하신 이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고통이 있을 때, 어떤 갈등 때문에 어려울 때, 또는 문제 때문에 눌리고 힘들 때, 나의 현실과 내게 있는 그 문제만 쳐다보지 마시고 그 모든 문제로 인한 고통과 어려움과 모든 갈등을 다 해결하시고 이루었다라고 선언하신 그리스도를 바라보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8장 1절과 2절에 그렇게 고민하고 갈등하고 방황했던 바울의 고백입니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이렇게 선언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이 같은 영적인 비밀이 발견되어지기 바랍니다. 죄의식에 사로잡히지 마시고, 문제 때문에 눌리지 마시고, 또 사람에게 오는 상처 때문에 너무 아파하지 마시고, 이 모든 것을 해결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비밀입니다.
아멘.
그리스도는 모든 사람이 가져야 할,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할 영적인 지식이요, 지혜요, 보화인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 세 번째는 하나님을 만나는 길을 열어주시는 참 선지자의 일을 하셨습니다. 결국은 우리에게 있는 모든 문제와 어려움과 고통은 하나님을 떠나 있음으로 말미암아 오는 것입니다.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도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지식으로도 철학으로도 인간의 선행으로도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직접 그 길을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고 그 약속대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만나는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하셨습니다.
아멘.
예수님만이 하나님을 만나는 유일한 길이 되십니다.
아멘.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님만이 메시아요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그 어떤 훌륭한 사람들도 우리보다 훌륭한 사람이고 우리보다 똑똑한 사람이고 우리보다 착한 사람이 될 수 있지만 모든 사람은 아담의 후손입니다. 원죄를 가지고 태어나고 그 원죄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고 그 원죄 가운데 결국은 멸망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존재들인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죄 문제를 해결하실 수가 있습니다. 죄 없으신 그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오시기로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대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십자가를 통하여 피 흘리심으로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시면서 마귀가 가지고 있는 최고의 권세인 사망 권세를 해결해 버리셨습니다. 그리고 천국 보좌에 앉으신 증거로 믿는 저와 여러분들과 성령으로 함께 하시면서 하나님을 만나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시는 일인 것입니다. 이제 성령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함께 하시면서 성부 하나님의 말씀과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신 구원의 사실을 이 같은 영적인 사실 속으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리고 이 사실이 믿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십니다.
아멘.
이 영적인 비밀을 우리로 하여금 누릴 수 있도록 함께 하시고 인도하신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된 사람에게 영적인 문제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게 되었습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아멘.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아멘.
재창조의 주인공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절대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은 과거의 상처나 과거의 아픔에 매일 필요가 없습니다. 지나간 것입니다. 우리의 미래는 하나님께서 완전하게 보장해 주셨습니다. 살아있는 동안에는 복음을 위하여 쓰임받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육신을 떠나게 되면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보장하시기를 천국을 보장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죽음을 그렇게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보장된 또 다른 세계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낡은 집에 살다가 새롭게 건축된 집으로 이사를 가게 되면 그 이사 가는 것 때문에 무서워하거나 불안해할 이유가 없지요. 오히려 기대감을 갖게 됩니다. 기쁨으로 그날을 기다리게 됩니다. 죽음이라는 것은 그런 것인 겁니다. 낡고 힘들었던 이 세상을 마무리하고 영원하고 완전하고 그리고 아주 복된 천국으로 우리가 이사가는 것입니다. 그것을 흔히 죽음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불신자들이 왜 그렇게 죽음을 두려워하냐면 영원한 형벌의 현장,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의 지식은 그걸 배척할 겁니다. 거부할 것입니다. 그러나 불신자들도 그 영은 압니다. 천국과 지옥이 있음을 그 영혼들은 압니다. 그러니까 평상시 때는 몰라도 아주 절박한 상황 가운데서는 어떤 누구도 하나님을 찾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영적인 작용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천국을 보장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이 오늘인 것입니다. 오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누리셔야 되겠습니다.
아멘.
이 영적인 비밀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누리셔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우리들이지만 우리가 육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담의 후손으로서 나타나는 영적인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완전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닌 겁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훌륭한 사람이 되는 것도 아니고 착한 사람이 되는 것도 아닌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 할 때 완벽한 선행을 이루고자 믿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에게는 많은 연약함과 부족함들을 발견하고 끊임없이 끊임없이 그리스도를 향하고 끊임없이 그리스도가 필요한 그러한 존재로 살아가는 것이 예수님을 믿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 우리들에게 영적 문제가 일어나는 것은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것입니다. 이때 잘 보셔야 되겠습니다. 구원받은 우리에게 영적인 문제가 일어나게 되면 하나님은 천국 배경으로 역사를 하십니다. 아주 중대한 영적 문제가 일어난 분들에게는 하나님은 아주 중대하게 천국 배경으로 역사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4장 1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아무것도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하신 것입니다. 근심하지 마시고 문제가 있다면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애쓰지 마시고 그 문제를 이미 십자가에서 해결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를 바라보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되면 그때 하나님께서는 천국 배경으로 역사를 하시는 겁니다. 시편 103편 20절과 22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능력이 있어 여호와의 말씀을 행하며 그의 말씀의 소리를 듣는 여호와의 천사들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그에게 수종들며 그의 뜻을 행하는 모든 천군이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의 지으심을 받고 그가 다스리시는 모든 곳에 있는 너희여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하셨습니다. 우리가 얼마만큼 연약하냐면 믿음이 좀 있다 할 때 하나님 말씀을 받고 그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살고자 하지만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또 실수하게 되고 그래서 또 좌절하게 되고 낙심하게 되고 이렇게 됩니다. 그것을 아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천국 배경으로 역사를 하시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영적 존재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천사들인 것입니다. 히브리서 1장 14절에 천사들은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하여 도우라고 보낸 영이 아니냐 그랬습니다.
구원받은 사람이 누구겠어요? 바로 여러분입니다. 여러분들을 도우라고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늘 천사들을 보내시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을 듣게 하고 그 말씀을 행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또한 사단이 역사할 수가 있습니다. 이 흑암 세력이 우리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아시고 하나님은 천군들을 보내셔서 하나님을 수종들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신앙생활은 단 하나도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내 힘으로 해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내 힘으로 한다는 것은 그건 종교생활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가운데 있기를 바라고 예배하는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마음으로 이 말씀을 받으시고 확신하실 수 있는 은총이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은 천군과 천사들을 동원하셔서 역사를 하십니다.
아멘.
어떻게 보면 약할수록 좋습니다. 약한 사람일수록 하나님 앞에 난 정말 약한 사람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분들에게 하나님은 천군 천사들을 더 확실하게 보내셔서 역사를 하게 하실 것입니다. 내가 뭔가 그래도 할 수 있지 라고 거만한 마음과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천사들이 역사할 수 있는 여지가 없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나의 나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했던 바울의 고백처럼 저 여러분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은혜로 인도받음을 믿으시고 그것을 하나님 앞에 고백할 수 있으셔서 우리 하나님께서 천국 배경으로 역사하심을 응답으로 누리시는 은총이 있길 바랍니다.
아멘.
성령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이미 함께 하셨습니다.
아멘.
성령님이 임하시면 따라오는 축복이 있습니다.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성령님께서 우리를 통해 역사하실 때 하나님이 예비하신 절대 만남이 주어지게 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만남을 말합니다. 사기꾼 만나고 도둑놈 만나고 이상한 것들 만나고 그러면 그 인생은 너무 어렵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만남, 이런 만남이 주어질 때 모든 것이 살아나게끔 되어 있습니다. 주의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할 때 그 만남을 통하여 절대 제자가 세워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복음을 위하여 예비하신 사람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런 제자들이 세워지게 되면 결국 하나님 주신 현장이 살아나게 되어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 우리에게 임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만남이 축복의 만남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여러분을 통하여 복음을 위하여 예비하신 절대 제자들이 세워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모든 현장이 살아나는 증거 있게 될 줄 믿는 것입니다. 이제 성령께서 임하실 때 주어지는 구체적인 증거 세 가지를 마음에 담고 현장으로 인도받으셔야 되겠습니다. 첫 번째, 성령님께서 임하시면 나의 영적 정체성이 발견됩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성령께서 임하실 때 가장 중요한 그 비밀이요 응답은 나를 찾게 되는 겁니다. 내가 누구인지. 좋은 마음으로 시작했던 사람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타락하고 사회적인 문제를 일으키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우리는 뉴스를 통해서 접하게 되죠. 이런 사람들이 원래부터 나빴냐? 그렇지 않습니다. 시작은 아주 좋은 의미를 가지고 성실하게 시작했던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런데 과정 속에 성공, 물질, 또 여러 가지 세상의 부분에 빠져 있을 때 그 과정에서 자기를 놓쳐버리는 겁니다. 성공한 사람이라고 다 타락합니까? 그렇지 않거든요. 돈이 많은 사람이라고 전부 다 이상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자기를 놓쳐버린 겁니다. 정체성을 놓친 것이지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주의 영으로 우리와 함께 하실 때 가장 먼저 역사하시는 것은 나를 찾게 하는 거다. 정체성. 로마서 8장 16절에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신다 하셨습니다. 가장 중요한 응답이고 축복이죠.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오실 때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의 영과 더불어 너는 하나님 자녀야 라고 증언하신다는 겁니다. 이 사람 자신들이 나 하나님 자녀예요 아무리 떠들어 봐야 소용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아니라고 하시면 소용이 없지요. 근데 하나님의 성령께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실이 이루어진 사람들은 귀신 들린 자 앞에 가면 그 귀신들이 먼저 알아요.
바울이 복음을 가지고 전도하러 갔을 때 귀신 들린, 저 많은 귀신 들린 여종이 보고 그걸 알아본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구원의 길을 전하는 자로서 이렇게 말하면서 쫓아다녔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성령께서 증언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에게 이 축복이 와 있다는 사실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성령님께서 임하시면 권능을 받게 됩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그랬습니다. 권능, 힘을 말합니다. 어떤 힘일까요? 마태복음 10장 1절에 예수께서 그의 12 제자를 부르시고 주신 권능이 있습니다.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셨다 하셨고요. 누가복음 10장 19절에서는 70인 제자들에게 주신 권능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그랬습니다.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빌립보서 4장 13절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하셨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 있으면 모든 것이 가능한 것이죠. 내게 능력 주시는 자 그리스도 밖에 있으면 모든 것이 절대 불가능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한계에 부딪혀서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절대 불가능할 수밖에 없었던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들어갈 때 모든 것이 절대 가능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주신 힘입니다. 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이 힘을 주셨음을 믿으시고 이 힘을 확인하시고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셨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성령님께서 임하시면 현장이 보여지고 증거를 받게 됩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셨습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하실 때 비로소 하나님 나에게 주신 현장이 보여지는 것입니다. 나의 예루살렘, 나의 유대, 나의 사마리아, 나의 땅끝 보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때부터 나의 현장에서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복음을 누림으로 나를 살리고 복음을 증거하여 현장을 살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 복음을 받고 요한과 더불어서 늘 시간을 정해놓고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서 기도했던 베드로, 그날도 정해진 그 시간에 정해진 장소 예루살렘 성전으로 기도하기 위해서 갔는데 그 가는 길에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사람이 앉아 있었던 겁니다. 구걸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그 앉은뱅이를 보니 뭔가 다르게 보여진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얘기하지요. 내게 은과 금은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하고 그 손을 잡아 일으켰다고 했습니다. 놀랍게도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그 사람에게 다리에 힘이 들어가고 뛰기도 하며 걸으면서 베드로와 요한과 더불어 성전으로 들어갔다 했습니다. 이 사건으로 말미암아 굉장한 전도문이 열렸음을 사도행전 3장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제도 보았던 그 앉은뱅이요, 그저께도 봤던 앉은뱅이인데 그날따라 왜 다르게 보였을까요? 이것이 하나님의 시간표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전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방법, 전략 고민하지 마시고 저와 여러분들이 먼저 복음을 깊이 있게 누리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느 날 하나님께서 내게 있는 이 복음을 전달할 시간표를 주시는 겁니다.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그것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 모든 사람들에게 지식이 필요한 것이 아니고 돈이 필요한 것이 아니고 어떤 그 권력이 필요한 것이 아닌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에게는 정말 필요한 것이 한 가지가 있는데 바로 그리스도 복음인 것인 겁니다. 그래야 영적 문제에서 벗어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이 복음을 주셨습니다. 이 복음을 누리시다가 현장을 살리시는 은혜가 있기 바랍니다. 그래서 전도는 하는 것이 아니고 되어지려는 것인 겁니다. 또한 전도는 종합적 축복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도가 절대로 어렵지 않은 것은 나 자신을 복음으로 살리면 되는 것이고 나에게 있는 것을 주는 것이기 때문에 전도는 어렵지 않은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정체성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약간만 그리스도 안에 있기 위해 마음을 하나님께 두는 기도의 비밀을 가지고 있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부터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주신 현장에서 눌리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복을 누리는 행복한 전도자의 삶을 살게 됩니다. 그리고 내게 있는, 우리에게 있는 이 하나님 주신 복음, 하나님 주신 은혜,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 이것을 필요로 한 사람에게 하나님이 그것을 나눌 수 있도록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시간표가 반드시 오게 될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을 주신 것은 성령의 역사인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성령 역사로 인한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하셨습니다. 한 주간 무엇보다도 여러분 자신을 살리시는 은혜와 증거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나를 찾으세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내가 누구지? 정체성을 찾으시기 바라고, 그러면 반드시 하나님 주신 힘이 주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 힘을 가지고 깊이 누리시면서 여러분의 현장을 살리기를 위하여 하나님께 마음을 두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에게 주신 그것을 나눠야 될 사람을 만나게 하시기도 하고 그 현장으로 인도하시기도 하고 하면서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주노니 라고 고백하고 현장 살렸던 베드로처럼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그대로 역사하실 줄 믿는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 매일 사도행전 1장 8절을 암송하고 성령 충만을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보에 있는 기도 제목 같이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복음으로 행복한 전도자의 삶을 살게 하심으로 나를 살리고 현장을 살리게 하소서. 이를 위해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인도하소서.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